반갑습니다. 샌드 아티스트 이미연입니다. 샌드아트 작가가 되기 위해 그리고 강사님이 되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요. 샌드아트에 대한 정의에서부터 여러분들이 활동하게 되실 샌드 애니메이션 공연에 필요한 모든 재료들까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빛과 모래의 아름다운 감성예술 샌드 애니메이션 저랑 한번 배워나가 볼 텐데요. 제가 여기 샌드아트라고 적어놨죠. 아마 여러분들은 샌드 애니메이션보다는 샌드아트라는 용어를 훨씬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샌드아트는 그야말로 말 그대로 모래로 하는 모든 예술이죠. 그 중에서는 해운대 바닷가에서 아름답게 모래성을 쌓아 만드는 그 샌드아트도 있을 거고요. 해외여행에서 간혹 만나본 적이 있나요? 작은 유리병 안에 모래를 켜켜이 쌓아서 예쁜 생모래가 만들어내는 낙타 모양, 태양 모양, 새 모양 그런 모래도 모두 샌드아트에 포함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는 샌드 애니메이션을 배워볼 텐데요. 모래로 이야기하는 그림 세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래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데요. 음악과 이야기가 함께 전개되는 라이브 퍼포먼스 공연과 영상 편집 작품이 있습니다. 그 무한한 상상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멘트인데요. 모래는 사라지지만 그 감동은 영원히 여러분들 가슴에 남아있을 거예요. 상상력과 창의력, 표현력이 높아지겠죠. 우리 손에 아주 그 섬세한 예술의 세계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단순한 정보 전달만이 아니라 오랫동안 각인하게 만드는 아주 마법 같은 효과를 이 모래의 힘에는 발견할 수 있어요. 창의적인 아이디어의 스토리텔링을 이미지, 바로 그림으로 형상화해서 빛과 모래로 표현해내는 아름다운 감성예술이 바로 샌드 애니메이션입니다. 모래와 빛이라는 새로운 도구로 이야기를 풀어나가기에 메시지 전달력, 몰입도, 집중력이 매우 뛰어나죠. 왜요? 아주 신기하니까요. 매 순간 변화하는 글씨와 그림들을 감상해낼 수 있는데요.
이건 제가 수업을 할 때 이렇게 샌드아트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거는 제가 다른 작가와 함께 이렇게 협업을 하면서 공연을 진행을 했던 적이 있어요. 이렇게 앞에 있는 오케스트라와 함께 힘을 합쳐서 청각과 시각을 모두 만족시키는 콜라보 공연도 함께 진행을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 있는 아티스트들에게 중요한 조명도 달라지겠죠? 악보가 보일 만큼의 조도는 유지해야 되고요. 또 모래 그림이 그려지는 좀 어두운 조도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콜라보의 내용이 이 아름다운 연주자들의 음악에 맞게 어울리는 그림으로 그려져야 하는 아주 수준 높은 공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샌드 애니메이션은 크게 라이브 공연, 그리고 체험 수업, one day 수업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처럼 샌드아트 자격증에도 도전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영상 작품으로 만드는 편집의 과정까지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샌드 애니메이션으로 전해보는 그 황금빛 이야기에 모두들 매력을 느끼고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실 텐데요. 우리에게는 모두 내면의 표현의 욕구를 가지고 있어요. 그것을 마음껏 황금빛 모래로 자유분방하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래 그림도 보이네요. 동화책 토끼전이나 혹은 어린이 친구들이 좋아하는 무지개 물고기 동화책을 형상화시켜서 그림으로 공연을 하기도 합니다. 현장 즉석 시연 체험으로 생생한 감동과 함께 모래의 변화되는 장면으로 아이들은 힐링을 경험하게 됩니다. 청소년들 같은 경우는 학교 생활을 하면서 시험에 대한 스트레스, 미래에 대한 고민, 그리고 진로에 대한 어떤 두려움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을 모두 이런 모래 그림 체험 수업을 통해서 직접 강사의 시연을 보기도 하고, 그리고 직접 그림을 그려보면서 그 촉촉하고 부드러운 모래의 감촉에 힐링을 하기도 합니다. 샌드아트만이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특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샌드아트는 연령의 제한이 없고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누구나 멋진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새로운 예술 작품입니다. 자신만의 스토리에 상상력과 창의력을 불어넣어서 모래와 빛이라는 전혀 소진되지 않는 소재를 기반으로 아주 멋진 영상물을 만들어낼 수 있죠. 새롭지 않나요? 모래가 그림자를 만들어내고 그 그림자가 이야기를 만들어낸다는 것.
아마도 샌드아트의 그 깊이감에 흠뻑 빠져있는 분들이 눈이 반짝반짝 할 것 같습니다. 개인의 스토리텔링을 전달하는 수준을 넘어 뮤직비디오나 강력한 메시지 전달에도 손색없는 순간의 예술, 샌드아트 더 깊이 배워보도록 할게요. 상상 속 이미지를 창작해내서 표현하기에 그 끝을 알 수 없는 다양한 작품 세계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샌드아트를 배우러 저를 찾아오는 많은 분들이 처음엔 그 얘기를 가장 많이 하십니다. 어떻게 모래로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세요? 그런데 우리는 그림을 얼마나 잘 그리냐 하는 기술적인 실력보다도 더 중요한 이 창작을 얼마나 잘 해내는지 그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기술자라기보다는 예술가거든요. 새로운 도전을 즐거워하시는 분들이 샌드 아티스트로서 멋진 무대의 기회를 많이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언어가 통하지 않는 전 세계의 불특정 다수들에게 아주 다양한 통로를 통해서 홍보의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영상을 통해서 많은 스타가 배출되기도 했는데요. 감동을 전할 수 있는 대상은 그야말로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전 세계인 모두에게 우리의 아름다운 그림을 감동적으로 선사할 수 있는 거죠. 자, 옆으로 사진도 좀 보고 지나갈까요? 세상 발견 유레카에도 소개되면서 샌드아트에 제가 많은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어요. 샌드 애니메이션의 필요성도 한번 느껴볼까요? 이렇게 적혀져 있는 내용들은 천천히 여러분들에게도 제공이 될 거니까 한번 읽어보면서 교육할 때 많은 자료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말이나 글을 제외하고도 많은 영상을 통해서 교육을 받고는 하잖아요. 사진도 한번 볼게요. 이건 몇 년 전에 제가 방송 촬영을 한 건데요. 샌드아트 달인으로 제가 출연을 하게 되면서 더 많은 분들에게 샌드아트를 소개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사진은요. 이렇게 업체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림뿐만 아니라 이런 슬로건을 통해서 다양하게 메시지 전달력을 줄 수 있답니다. 미디어와 접목하여 업체에서 원하는 슬로건이나 혹은 로고 등을 삽입하여 순간의 예술로 승화시킬 수가 있지요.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수많은 매스컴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통해서 순간순간 많은 정보를 우리가 전달받게 됩니다. 이 사진은요, 제가 우리나라 최초로 샌드아트 자격증을 한국직업능력개발원에 등록을 해서 이제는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다 샌드아트를 즐길 수 있다 하고 제가 자랑을 좀 해볼게요. 그리고 이 공연은 아주 짧은 찰나의 순간에 뮤지컬이나 뭐 다른 예술을 하는 장르 사이에서도 판소리를 하거나 오케스트라가 공연을 할 때 짧은 메꿔 나가는 브릿지 영상 한 3분 정도의 기다리는 대기 시간에 샌드아트 그림을 그려드리는 공연도 하기도 합니다. 문화, 예술, 교육 분야에서 빠른 변화와 다양한 자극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런 효과적인 문화예술 작품을 영상으로 많이 제작한다면 이제 많은 분들에게 그 메시지 전달의 도구로 더 많이 사용이 되게 되겠죠. 단순히 전통적인 문화교육을 가르치는 도구에서뿐만 아니라 이제는 더 많은 예술가들랑 콜라보도 하고 많은 장르를 통해서 애니메이션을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만들어 나가기도 합니다. 사진도 또 볼게요. 위에 있는 사진은 제가 예식장에서 아주 짧은 시간 5분 안에 처음 만났을 때의 순간부터 결혼할 때의 러브스토리를 그려드린 경험이 있는데요. 이때 에피소드를 잠시 얘기를 해보자면 결혼식장이어서 샌드아트는 조명이 꺼진 깜깜한 암막 속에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예식장 측에서 단 한 번도 예식장 조명을 꺼본 적이 없다고 해서 조명을 끄느라 1시간이 넘는 시간을 테스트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가든 그 변수 상황에 잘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자, 아래쪽은 2018년도에 제가 아동 보건교육을 위해서 이렇게 출장을 가서 공연을 진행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 수많은 메시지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이야기들을 모두 샌드아트 모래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샌드아트 작가가 되실 마음의 준비가 되었나요? 환상적인 모래예술 세상으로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렇게 제 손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항상 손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진로를 두려워하는 청소년들, 그리고 우리의 앞날을 고민하고 있는 많은 분들, 이 손에는 무궁무진한 우리의 표현력과 섬세한 예술 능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손을 믿고 자신감 넘치게 한번 예술의 세계에 뛰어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샌드아트를 하는데 필요한 어떤 재료들이 있어야지 가능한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아래로 비춰서 제가 평소에 가지고 다니는 모든 장비들을 한번 이렇게 펼쳐놔 봤어요. 보이시나요? 중요한 순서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공연이든 체험이든 가장 먼저 중요한 건 제일 큰 이 라이트 박스가 되겠죠. 제가 사용하고 있는 불이 켜지는 상자 라이트 박스는요. 가로가 110, 세로가 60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해진 건 아니고요. 이 정도 크기는 돼야지만이 오른쪽 한 뼘, 왼쪽 한 뼘의 모래는 충분히 숨길 수가 있답니다. 자, 그 다음 라이트 박스를 연결하는 코드 늘 빠짐없이 잘 챙겨 다녀야 되겠죠. 라이트 박스도 저는 공연할 때 2개, 코드도 2개씩 꼭 안전하게 챙겨 다닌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건 당연히 모래겠죠. 지금 모래는 펼쳐놨는데요. 늘 모래통과 모래를 담을 수 있는 도구를 빠짐없이 챙겨 다니면서 2개씩 여분까지, 사람이라 실수할 수 있으니까 바닥에 모래가 쏟아져선 안 되겠죠. 여분까지 잘 챙겨 다닙니다. 자, 그리고 모래판에 그림을 잘 그리기 위해서 물티슈와 마른 티슈, 그 어떤 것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써보시고 편한 걸로 챙겨 다니면 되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순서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캠코더가 보이죠? 항상 캠코더는 공연 가기 전에 미리 사전에 테스트를 완벽하게 맞춰 놓으셔야 합니다. 자, 캠코더, 그리고 캠코더를 연결할 수 있는 젠더들도 다양하게 잘 챙겨 다니셔야 돼요. 자, 자기가 사용하는 캠코더에 대한 사용법을 완전히 숙지하시고 안에 어떤 마이크로 젠더를 준비해야 하는지 HDMI 선이 잘 호환돼서 관객들이 모두 나의 완벽한 그림을 잘 보실 수 있도록 그날 공연이 LED 화면으로 비춰질지 빔 스크린에 펼쳐질지 잘 예측하시면서 캠코더 준비하셔야 되고요. 이게 제일 궁금하셨죠?
살균기입니다. 우리가 학생들의 체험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한 번 수업을 했던 친구들이 돌아가고 다음 학년 친구들이 왔을 때 빠른 시간 안에 모래를 살균할 수 있는 살균기도 이렇게 건강과 안전이 중요한 시기에 꼭 챙겨 다니셔야 합니다. 자, 이것도 궁금하실 거예요. 자, 제가 늘 빠짐없이 챙겨 다니는 헤어 린스랍니다. 컨디셔너를 왜 들고 다니냐고요? 성수기가 다가오는 10월이나 12월이 되면 날씨가 춥고 히터를 많이 켜다 보면 라이트박스에 정전기가 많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때마다 빠른 속도로 린스를 칠해서 깨끗하게 물티슈로 잘 닦아낸 후 마른 티슈로 닦아서 정전기를 없애는 꿀팁이랍니다. 자, 린스가 없을 때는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섬유 탈취제나 정전기 방지제 칙칙 뿌려가면서 완벽한 그림을 보실 수 있도록 작가의 세심한 재료를 잘 챙겨 다니셔야겠죠. 핸드크림 늘 손이 촉촉히 잘 건조하지 않도록 잘 보호하시고요. 핸드크림이나 손 소독제를 사용했을 경우 손이 완전히 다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손이 완전히 마르고 나면 그림을 그리셔야 합니다. 자, 핫팩이에요. 손을 따뜻하게 보호하는 역할을 하죠. 오늘 공연장은 너무 추워가지고 손이 막 움직이질 않아서 그림을 못 그렸어요. 핑계입니다. 이 겨울에 너무 추워서 오들오들 떠느라 멋진 작품을 못 보여줬어요. 안 됩니다. 모든 핑계 대지 마시고 자기가 잘 챙겨 다니면서 손을 따뜻하게 보호해서 완벽한 그림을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모래판 위에 그림을 그리다 보면 별것 아닌 재료들이지만 현장에서 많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즉석에서 마지막에 적어달라고 하는 슬로건이나 로고를 현장에서 바로 오다를 받는 경우 간단한 메시지를 적어서 라이트박스 앞에다가 세워두셨다가 그리고 예쁘게 잘 붙여두셨다가 빠짐없이 클라이언트가 요구하는 상황에 적재적소에 꼭 빠짐없이 순간의 예술을 꼭 잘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색깔 있는 테이프는 마스킹 테이프로 우리가 공연을 하기 전에 식전 공연만 하는 게 아니죠. 식중 공연도 하기 때문에 우리 공연 이전에 있는 공연들을 진행하시는 팀들이 오케스트라처럼 무대를 가득 써야 되는 경우 미리 초점을 맞춰놓기 좋은 자리에 다 이렇게 바닥에 마스킹 테이프로 표시를 해놓고 빨리 자기 자리에 와서 초점을 정확하게 잡은 다음에 관객이 기다리지 않도록 해주는 센스와 자, 신속한 공연 준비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준비가 되어 있는 이 아크릴판은 제가 직접 만든 건데요. 하나씩 모래를 한번 뿌려볼게요. 주변에 있는 모래를 이렇게 제가 만든 아크릴판을 통해서 연령이 어린 친구나 ADHD 아이들, 그리고 장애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모두 다 그림을 즐겁게 그리면 좋잖아요. 모래를 조금만 이렇게 뿌리기만 해도 예쁜 작품이 완성이 될 수 있도록 이런 모래판도 가지고 다닌다면 한 번에 멋진 그림을 그려내지 못하는 사람들도 미술 실력이 뛰어나지 않아요, 나는 재미없어요 하는 친구들도 이렇게 모래놀이에 흠뻑 빠져들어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모래예술의 세계에 아주 즐거움을 느끼고 긴장감을 해소하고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예쁘게 사과도 한번 그려봤고요. 순간순간 금세 그려내는 모래 놀이 시간으로 유치부 아이들에서부터 연령이 아주 많으신 어르신들까지 이렇게 바닷속 배가 떠가는 모습도 순간적으로 이렇게 다 만들어낼 수 있네요. 어때요? 아크릴판이 있으니까 이 친구들은 그림을 잘 못 따라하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이 많이 이제 사라졌죠? 그래요. 지금부터 이렇게 많은 재료들을 가지고 다니면서 완벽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잡히지는 않았지만 조금 더 중요한 재료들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화면으로 보셨던 재료들은 제가 이렇게 펼쳐서 보여드렸지만 지금 라이트박스 아래쪽에는 제 키 높이에 딱 맞는 X자 받침대가 있습니다. 높이에 딱 맞아야지만이 내가 지나치게 허리를 구부리지 않아도, 그리고 너무 높아서 그림 그리기가 힘들어도 당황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내 높이에 꼭 맞는 높이 조절이 가능한 X자 받침대가 라이트박스 밑에 꼭 챙겨가야 되는 도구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캠코더를 언제든지 화면을 비출 수 있도록 항상 거치대까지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 밖에도 우리 영상을 완벽하게 보여줄 HDMI 전선이라든지 멀티탭이라든지 여러분들 빠짐없이 챙겨야 하는 재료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그 밖에도 완벽한 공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혹시나 학교 음향이 고장났을 때도 완벽한 공연을 위한 음향이나 마이크, 그 밖에도 빔 프로젝터라든지 여러 장비들을 많이 갖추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샌드아트를 기대하고 불러주신 강사님들이 현장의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더라도 잘 대처하면서 멋진 공연을 잘 감동으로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부터 멋진 샌드아트 실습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